비란? 그냥 비란 들고 갈까? 시작부터 일단 휴행 공나받고 아군 사기 한칸 유지하고 빠진 부분부터 다시하면 되죠. <목소리도> 얘는 그러니까 아군은 뭐 숨만 쉬어도 희사게 떨어져. y 사기를 빨리 채우기 위해서 일단 약한 애들부터 일단 잡아

Under act. Good or, eye. Right, the enemy officer has been defeated. <laughs> <Both>. <laughs> but you know me. I'm not going to call it any anyway. punches. Right, the enemy officer has been defeated. <laughs> 여기서 전지가 앞진하고 하우연을 같이 보고 있어요, 그냥. 보고 있다가 이쪽으로 쏘면 둘다 맞겠지? 둘다 맞겠지? 맞았죠? 수격으로 뒤로 날려서 하우연 쪽으로 날리고, 하우연 수격할 때앞한데더 때리고 싶은데 가버렸네. 아쉽다. 맞았네? 공격 범위가 넓어서 다행이야. 한당하고 퇴사자는 뭐... 자, 지금쯤에 보면 뒤에 적이 왔잖아요. 이러면 그냥 퇴사자 버리고 뒤를 지켜야 돼. 퇴사자하고 한당 그냥 버려, 못 지켜. 거점 지켜야 돼. 거점이 그 사기 떨어지는 게 굉장히 좀 커가지고... <목소리> 다음 친구... 전이가 없네? 자 용활성 조준 다이사 마무리치고 <목소리도> 이적 안 좋게 구해주고 서서 저희까지 그냥 날린다 안 날아가네 자 어쨌거나 이적 구하고 공격은 어쨌거나 최대한 피해 가지고 무조건 간파를 띄워가지고 후기를 채워요. 자, 어? 그러니까 왕창까지 한꺼번에 투준 1, 4, 2기. 계속. 예도 왕창까지 날린 다음에 안 날아가네. 어쨌거나 얘, 뒤에 지금 요있니까안 오니? 안 오네. 좀 아쉽다. 안 오면 어쩔 수 없고. 그리고 각성 모이면 그냥 한 번씩 써주세요. 별일 없더라도 그냥 써주는 게 좋은 이유가 적벽이 마지막이죠. 이런 거 각성을 쓰고 나면 확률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런 식으로 아군 전위가 올라가요. 그 아군이 좀더잘 버티겠죠. 너에겐 투기가 아깝다. 자 만두 챙기고 이 정도 있으면 태사자가 적어도 제가 다시 올 때까지는 버텨줄 거예요. 그럼 믿고 간다. 버리고 간다. 이럴 때 이제 우측 라인을 이제 지키러 갑니다. 장비를 지켜야 돼. <laughs> 이쯤에서 이제 우측을 가서 저물려오는 애들 네임들은 다 잡아야 돼. 클론은 둘째 치더라도네임드까지는 알바 뭐 네임들은 일단 잡아야 돼요. 진짜 클론은뭐 어떻게 그냥 넘어간다 쳐도 네임들은 냅두면 안 돼. 자 여기 이렇게 하면 두명 맞겠지. 용화의 섬의 장점이 어쨌거나 이렇게 해야 네. 돼. 같이 때릴 수 있다는 건데 한 명만 맞추긴 좀. 아 깝지 저게 공격 은 최대한 간판 을 내서 소비 를 모아 주고, 급하 니까 그냥 여 기서 용화 일섬 접근 이 많이 몰려오 네. 자, 이제 8번구 하러 갑니다. 언덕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서 요렇게 상대 멈춰놓고 그리고 난 정거 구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한 명이 그 일기토 받을텐데 자 단기 접전 누가 받나요? 아까 받는다고 표시 있었는데 어디갔니 적들이 이렇게 모여있을때 단기 접전 받기

병사 스킬은 그냥 뭐보석기라던가 그런 게 가장 좋긴 한데. 또 일직선 <목소리> 여기서 턴 이리스턴. 이리금장이를 그냥 무조건 지금 리스라고리야돼요 <목소리> 마무리. 여기서 일단 상황 보고 장악까지도 잡아야겠다. 왜냐면 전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냅두면 아군을 다뚫어버려요 그러니까 네임드까지는 잡고 가야 돼. 얘는 뭐야? 용아 유소. 아군이 뭔가 좀 상태 안 좋은 것 같으니까 그냥 하늘에 로또를 맡기고 육상을 써. 전가오르이전이 올랐다. 이 알아서 버티겠지. 이기 있으니까 용은이 그리고 장녀 마무리 이렇게 잡으면 저오른쪽에 3번은 냅두고 가도 됩니다. 척과도 지금 오어 상단을 보면 척과도 지금 3번 아군 쪽이 좀더무세하죠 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가면서 지도를 딱 봤을 때 10번에 지금 아군이 저땀 흘고 있죠. 그냥 한번 찍어주고 가. 주창은 굳이 안고해도 돼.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아군 칠성당까지 간 애들은 이제 관우하고 제갈량한테 사구리 맞고 알아서 죽기 때문에 버리고 하우돈을 좀컷 여기가 뚫리면 이제 제갈량이 위험해지기 때문이죠 제갈량이 조금까지는 뭐 아군 발로 버티는데 하우돈을 못 버텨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하우돈만 조져야 돼 회사전은 그러니까 그냥 저렇게 그냥 버리는 거예요. 저 정도 버텨줬으면 내 예상보다도 많이 버텨준 거야. 자 여튼간에 간파 대통하고 그다음에 간팔 내서 비가쌓였으면 바로 이제 용화일선 하우든 어쩔 수 없지. 자 하우든 마무리. 오보는 그냥 상단에 보면 대놓고 지가 아군이 이기고 있죠. 저 조홍이는 그냥 보내도 돼요. 그러니까 조홍이 그냥 스루패스하고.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 황기하고 주유는 WWE이기 때문에 무시해도 됩니다 여기서 누굴 구해줘야 될까요? 당연히 이쪽이겠죠 좀 멀어지니까 이제 기마 돌격이.. 어디 갔어 이거 자 투기가 보였으니 용아 일섬 순유까지 함께 소아가 이리와 함께 맞자 감파 고마워 W, W, E는 끝났죠 넵도적이는 그럼 일단 어 이제 바람 불 때까지 그냥 대기 왼쪽에 거점은 안 먹히면 더 좋고, 하여튼 간에 저는 그패타자를 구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네 남쪽으로 내려왔던 조조군이 다 정리를 당했죠. 아이구, 나도 정신을 차려야겠구만. 바람 언제 분이? 자, this is our chance. Now, take this. Let the plan lead us down the path to victory. 자, With the change in the wind, Bei and Suen Chuen must have the heavens on their side. Many of this are burning down. We need to make sure we take the right path forward. We only stand to suffer greater losses the longer we stay here. All units, retreat, post haste. You can launch a counterattack once we reach the other side. For now, focus on retreating and minimizing our losses. I will protect Lord South no matter what. Neither flame nor sword will touch him. Oh my! my. Oh nothing yet! You have done well to survive. Now it's time to give them health! Looking rough. Advance! We shape the world to our will! Forward no march! We have already won! Charge to the flames! Chase them down! 오우이고 아파라. 자, 조준 님불 위에 계시니까 앞주. 불장판 아프죠 근데 나도 아파. 가오가 던지는 게좀 아프네. y 어? o <laughs> 역시 혼자서 이만큼 상대하는 것도 힘들긴 한가? <목소리도> <목소리도> I suppose it's a necessary sacrifice of my pride for our cause. Well, my part here is done. Oh, To plan for the next battle. <laughs> so, these chains were part of the enemy's plan. Good! We'll need to remove them quickly. the enemy officer. Has been defeated. Take this. Looking rough. Whoa. 여튼간에 저는 태사자를 안 지킵니다. 굳이 지키지 않아요. 태사자 한당 제가 기거는 그냥 애초에 못 살리는 픽이에요. 최대한 그냥 뭐 써먹을 만큼 써먹고 그냥 냅두는 거예요, 그냥.